받아서 바로.
거기서 바로 해야지.
예, 그쵸, 그쵸, 그쵸.
자, 내가 하는 걸 알려줄게. 자, 1번이라고 치자. 1번. 근데 이거 사인펜으로 써야 돼. 1번 김남일이야. 김남일 썼어. 치지. 그다음에 1번이 GK라고 치자. 밑에다 포지션 써. GK. 어? 그다음에 23살이야. 만약에 23세, 188이야. 188cm 쓰고 소속. 만약에 소속 MCP MCP 써. 그다음에 이제 얘가 뭐 10경기 5골. 기록. 10경기 5골. 캡틴.
야, 근데 여기 안에 이걸 다 써놔야 돼, 이렇게?
이건 선수에 대한 신상을 여기다가 간단하게 쓴 거야. 그러니까 팀 정보를 써야 되잖아. 근데 내가 이렇게 들어가면 불편해. 그래서 난 이걸 반을 잘라. 반을 잘라서 커트해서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A팀, 여기 선수 누구누구 장단점 따다다다다다 써놓고 핸드폰을 찍어놔야 돼.
왜?
이거를 잊어버릴 때가 있어.
그럼 핸드폰 보고 해야 돼, 잊어버리면?
예전에 한번 중계할 때 성주 형이 이걸 써놓은 걸 안 갖고 온 거야. 내 거 다 줬어.
형은 어떻게?
난 다 외웠으니까.